안녕하십니까, 토마입니다. 고블린 하드 마스터 단계부터 쭉쭉쭉 풀리죠. 마스터 단계가 곧 풀리는데 스펙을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캐릭터 점수 만 삼천백팔십사고요. 업 천육백사십, 속공 이십 점 삼육, 숙련은 삼십팔 점 육입니다. 준비는 어, 무기 같은 경우에는 공격 속도 이 점 오에 숙련 이백, 속공 백, 숙련 육십 하고 있고, 모자는 만능 백에 숙련 오십, 삼십 이렇게 있네요. 얘도 한번 돌려주긴 해야겠다. 상의는 치명타가 껴있는데 이거는, 아, 이거는 바꾸려고 노력은 해봤는데 결국엔 안 되더라고요. 어, 일단 이거 이대로 그냥 도전할 것 같습니다. 마스터 단계. 또 값도 숙련의 속공, 발도 숙련의 속공, 귀걸이도 숙련, 야, 귀걸이는 숙련 만능이네요. 귀걸이는 숙련 만능, 그리고 속공 만능, 숙련 속공, 속공, 숙련 속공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매진, 이매진은 현재 환영거미계의 그냥 도감 영성이죠. 영성에다가 우크 선봉벽 풀작 오성 끼고 있는 상태로 마스터 단계 도전할 것 같습니다. 산적 정찰대장을 오성하고 도전할까 하긴 했었는데, 아, 너무가 투자 리스크 대비 아, 그 조금 딜 올리기 위해서 많은 투자 비용이 들 것 같아서 애매해서 일단은 킵을 해놨습니다. 만약에 내가 마스터 단계 도전하다가 빡세면은 그때쯤에 어, 정찰대장 성을 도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빌리티. 어빌리티는 지금 제가 연구를 하고 있긴 한데 출혈이, 출혈이 정확하게 어떻게 들어가는지가 이제 뭐 늑대랑 같이 때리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앞에 보스 거기 안 떠요. 그 버프 창. 그래서 아, 출혈을 조만간 버릴까 고민을 하고 있는 입니다. 아마 출혈을 버리고 다른 딜 스킬에 좀 더 과감하게 투자를 해가지고 플레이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아마 향후, 어, 향후 빌드일 것 같습니다. 뭔가 곧 지금, 아, 스킬, 그래, 스킬. 스킬 승급도 사 사 사 사 삼 일 일 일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이것도 찍어줄까 하는데 일단 이것도 리스크가 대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일단 아마 정신집중 사 단계 찍고 또 육 단계 찍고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어디 보자. 경제는 지금 팔팔팔팔팔 팔 돼 있고, 그 다음에 오팔칠오오 이렇게 있네요. 근데 막 금방 하겠는데? 솔직히 막 오래 걸릴 것 같진 않네요.
딱 눌러줄까 또? 그렇지. 구십오 퍼센트가 은근 무섭더라. 터질, 터질 것 같은 위기감이 느껴. 어쨌든 이 engram만 열심히 모으면은 뭐 충분히 레벨은 올리니까 아마 조만간 쪼까쪼까. 근데 재료비가 진짜 많이 들긴 해. 그래서 얘는 좀 천천히 올릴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막상 또 얘 차이도 없진 않거든요. 얘 차이도 없진 않아가지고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하도 이제 유튜브 컨텐츠가 없어가지고 이런 거라도 보여드리면서 중간 점검 하려고 왔습니다. 번외로 드리, 보여드리자면 완작은 현재 사만 칠천삼백을 모았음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도 마스터 던전을 위한 똑같은 여정을 빡세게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